자, 우리 HLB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머니코드 김 대표입니다. 자, 현재 영상 녹화 시작 시간이 4월 2일 오전 11시 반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 영상을 오늘은 좀 일찍 녹화를 하게 된 이유는 최근에 영상을 제대로 올려드리지 못했어요. 일단 오늘 날짜가 4월 2일이잖아요, 여러분들. 최근에 이제 1분기가 끝이 났고 우리가 이제 2분기에 접어들었는데 1분기가 끝이 났기 때문에 뭐가 있었습니까? 보통 분기가 끝나거나 반기가 끝나고 또 연간 결산을 할 때 기관들의 윈도우 드레싱이라 그래가지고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윈도우 드레싱 이 용어 자체가 있는데 보통 펀드 매니저들이 연봉을 측정하기 위해서 본인들의 최종적인 수익률을 확정 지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좋은 거는 좀 남겨두고 포트폴리오에 안 좋은 건 좀 쳐내고 뭐 바꿀 건 바꾸고 이제 이런 작업들을 보통 이제 분기 말이나 뭐 반기 말 요때 합니다. 어차피 반기 말이 분기 말인 거죠. 저도 제도권에 지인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최근에 장이 좀 어수선하기도 하고 오히려 이런 시장에 또 새로운 먹거리가 상당히 좀 많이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같이 가서 의견을 좀 공유하고 전달하는 시간을 좀 갖습니다. 근데 이게 뭐 대단한 자리는 아니고 좀 약간 사적인 자리긴 해요. 실제 제 몇몇 친구들은 현재 모 증권사에서 prop trader 활동을 하고 있기도 하고 펀드 매니저라든지 뭐 자산운용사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이게 일단은 그냥 비즈니스적으로 알게 된 관계가 아니라 실제 친구예요. 저도 같은 업종에 있다 보니까 실제 친구인 거고, 그래서 지금 제가 뒤에 몇 가지 좀 말씀드릴 내용들이 굉장히 여러분들이 공식적으로는 제가 뭐 문서화 해가지고 이거를 여러분들 무조건 믿으셔야 됩니다, 신뢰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내용은 아니지만 실제로 이러한 그림들로 시장에서 시세들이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는 그냥 그 정도는 여러분들이 가볍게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오늘 뭐 이렇게 밑밥을 많이 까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텐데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우리끼리 이제 연말에 술 한잔 하면서 또 스터디를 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을 당시에 지난 연말 있죠? 최근에 금양이라는 종목이 지금 거래 정지가 됐잖아요. 금양도 거래 정지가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사실 있어요. 이거를 제가 공식적으로 뭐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내용은 아니지만 금양 같은 경우에 거래 정지 전에 관리 종목 지정되기 전에 주가가 예를 들어 10,000원이었다. 그러면 선물 가격이 한 6,500원, 뭐 6,600원 요런 가격이었어요. 그럼 선물로 숏만 치더라도 혹은 공매도 같은 것만 치더라도 시세 차익을 3,000원, 4,000원씩을 먹을 수가 있는데 엄청난 거죠. 근데 금양을 시장에서 대차 물량을 가져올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아니 뭐 물량만 갖고 와서 내다 팔기만 하면 시세 차익을 엄청나게 볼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보통은 우리가 위로 해가지고 수익을 내야 되지만 밑으로 대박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금양이었어요. 그래서 여의도 제도권에서도 공매도 치기 위해서 물량을 빌려오는 거를 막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빌려왔다 하면은 막 대박이니까 이자가 뭐 하루에 10%씩 하는 뭐 그런 날도 있었다라고 해요. 자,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그만큼이나 이 대한민국의 주식시장은 특히 이 바닥은요, 어느 정도 돈이 많은 규모가 좀 큰 그 주체들을 여러분들이 뭐 세력이라고 흔히 이야기를 하시지만 저는 세력이라는 단어를 잘 안 쓰는데 여러분들이 이해를 쉽게 하시기 위해서 제가 그냥 세력이라는 키워드를 좀 쓸게요.
아무튼 돈이 많은 그 불특정 누군가들, 그 세력이라는 주체들이 뭔가 액션을 실제로 취하고 본인들의 이익을 위해서 여러 활동을 하잖아요. 그 활동이 실제로 특정 구간에서 시세들을 만들어내는데 기여를 크게 한다라는 겁니다. 힘이 그만큼 있는 거니까. 자, 그래서 최근 며칠 동안 제가 영상을 못 올려드렸는데 처음으로 펀드 매니저 2명, 그 다음에 prop 1명, 저를 포함해서 유사 2명, 요렇게가 이제 굉장히 단짝이에요. 이 중에 prop 1명하고 유사 1명, 저 포함해서 3명은 어렸을 때부터 친구였고 각각 이제 소개를 시켜줘서 저희 5명의 의견 공유를 상당히 좀 많이 해요. 그렇다고 해서 뭐 미공개 정보를 주고받는다거나 뭐 시세에 교란을 줄 만한 내용들을 주고받는다거나 이런 건 당연히 안 하죠. 법적으로 문제될 행동은 안 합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서 아 이거 내가 이랬었다 이런 이야기는 할 수 있어도 우리 뭐 이런 걸 좀 작당하고 한번 해보자 이런 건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근데 이제 우리가 공부를 좀 하면서 HLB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어요. 제가 HLB를 또 집중적으로 커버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좀 더 통계화하고 수치로 한번 내보자. 그래서 이제 그걸 수치와 통계로 내보니까 투자 매력이 굉장히 높은 거예요, 오히려. 자, 근데 이제 최근에 하한가를 맞고 나서 또 감정적으로 대응해서 아, 난 더 이상 못 버티겠다 던지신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분들조차도 그 던진 걸 아까워할 필요가 없는 게 그 이상으로 다시 수익을 돌릴 수 있는 방법이 또 있겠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한 겁니다. 빌드업이 상당히 길었는데 편안하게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그냥 오늘 저 라이브 방송한다라고 생각하고 제가 판서로 편안하게 이런저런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핵심만, 엑기스만 뽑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1차 품목 허가 신청을 했을 때 1차로 심사를 넣고 1차 CRL을 받을 확률이 어느 정도 되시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CRL이 뭐예요? 보완 요구잖아요. 자, 이제 우리 최종적으로 승인 내주십시오 하고서 FDA에다가 요청을 했는데 심사를 좀 해주세요 하고 냈는데, 아니 잠깐만 니네 이거 보완해 라고 하면서 첫 번째 신청에서 일단 한번 빠꾸를 먹을 가능성이 81%입니다. 그 말은 즉 한 방에 성공할 확률이 19%가 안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보완을 했어요. 다시 2차 심사를 넣습니다. 그래서 2차 심사를 넣고 2차 CRL을 받을 확률이 몇 퍼센트일까요, 여러분들? 지금 HLB가 2차 CRL이잖아요. 2차 CRL을 받을 확률이 무려 14%라고 합니다. 그 말은 즉 나머지 뭐 아예 불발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HLB가 지금 2차 CRL 즉 14% 확률에 들어온 겁니다. 뭐 공교롭긴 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2차 CRL을 왜 받았는지에 대한 내용이 중요한 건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번 2차 CRL은요, 1차에 받았던 CRL의 내용들이 제대로 보완이 되지 않았다, 이 내용으로 2차 CRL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설명을 드려볼까요? 화장실에 변기가 있어요. 화장실에 변기가 있는데 변기에 똥이 묻어가지고 저 변기에 묻은 똥을 좀 닦아라 이렇게 오더를 줬는데 물티슈로만 그냥 대충 닦은 거야. 나도 더러우니까. 근데 와가지고 또 지적하는 거지. 아니 물 청소를 좀 하든지 그냥 그렇게 물티슈로만 닦아버리면 똥냄새가 나지 않냐? 저 갈색 아직 묻어 있잖아. 그을러 있잖아. 제대로 닦으라고 할 거면 이렇게 지적이 온 거죠. 그러면 물 청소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쵸? 근데 야, 똥 좀 닦아라 했는데 변기가 깨져버렸어. 이건 더 큰 문제가 생긴 거죠. 열받아가지고 왜 나한테 이 똥을 닦으라 그래? 그래서 변기를 한 대 걷어찼더니 만약에 깨져버리거나 실리콘이 나가버렸어.
이거는 추가적으로 새로운 문제가 생긴 거잖아요. HLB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 똥 좀 닦으라 해서 닦았더니 이왕이면 물 청소를 좀 깨끗하게 하지 그랬냐. 그래서 마지못해 지금 물 청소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괜히 똥으로 비유를 들어가지고. 자, 아무튼 그래서 추가적으로 신규 문제나 지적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기존의 지적사항을 FDA가 봤을 때 만족스럽지 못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게 이번 HLB가 받은 2차 CRL입니다. 그쵸? 잘 알고 계시죠? 자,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봅시다. 3차 CRL을 받을 확률. 이건 몇 프로일까요, 여러분들? 이번에 한 번 더 심사를 넣을 거잖아, 당연히. 그래서 3차 CRL을 받는다? 이거는 확률이 4%라고 합니다. 그 말은 즉 96%의 확률로 승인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여기서도 불발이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3차까지 왔다는 건 그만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1차 CRL을 받았을 때 81%를 제외한 나머지 19% 내에서는 승인 확률이 19% 안쪽이기도 하지만 이 임상을 중단해야 된다라고 또 통보를 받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실패 확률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번 3차 CRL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 된 거잖아요. 거의 다 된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실제 데이터들을 좀 다 찾아본 거고요. 자, 그럼 일단 여기까지는 일단 오케이, 이해 다 되셨죠? 그럼 그 다음 일정이 뭐예요? 클래스 1으로 갈 거냐, 클래스 2로 갈 거냐, 이게 언제 결정됩니까? 5월 달에 결정이 되겠죠. 5월에서 6월 정도에 결정이 됩니다. 5월 달에 재심사를 넣으면 한 달 이내에 클래스 1으로 가느냐 2로 가느냐 결정이 될 거고, 6월에 나와서 클래스 1으로 결정이 되면 5월 기준으로 했을 때 2개월과 6개월이기 때문에 최대 우리는 빠르면 7월 정도면 결과가 나올 거죠. 그럼 일단은 5월 전까지, 지금 현재 4월 달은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리스크가 거의 없겠죠. 왜? 내부적인 리스크가 있을 게 뭐가 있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일정만 기다리면 되는데 보완할 거 보완하고 새로운 악재가 나온 것도 아니고, 그렇죠? 그러니까 외부적인 영향으로 어느 정도의 등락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상황에서 세팅할 거 해두기에는 너무 좋은 상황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4월 달에 준비를 잘 해두시고 이제 클래스 1으로 분류가 되면 이건 이때부터는 진짜 크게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클래스 1으로 갈 가능성도 매우 높고 7월 달에 승인 날 가능성도 매우 높기 때문에 뭐 6월 달에 좀 땡겨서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주가는 매우 매력적인 가격대가 맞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문제는 또 뭐냐? 우리가 주식을 투자할 때 항상 좋은 것만 보면 안 돼요, 여러분들. 리스크라는 거를 항상 같이 보시고 같이 계산을 해야 되는 거예요. 리스크가 예를 들어 5% 내외라고 하더라도 그 5%에 걸리면 그냥 그게 100%가 되는 거예요. 작살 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리스크에 대해서 우리는 고민을 좀 해봐야 되는데, 우리 엊그제 있었던 공매도 거래 재개 있죠? 공매도 거래 재개는 일단은 된 거고 공매도 거래가 지금 한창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 건 맞아요. 근데 오늘 ABL바이오도 그렇고 최근에 유한양행도 그렇고 알테오젠도 그렇고 호재거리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계속 이렇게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말은 즉 시장이 지금 제약바이오의 계절적인 영향, 비수기를 어느 정도 반영해 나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재료가 굉장히 강해야 되고 그 재료로 인해서 숫자의 사이즈가 어느 정도 딱 계산이 돼야 되는 그런 상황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나마라도 계산이 되기 때문에 알테오젠이 조금은 덜 빠진 건데 기타 그 밖에 나머지는 이런 식으로 주가가 좋지 못해요. 오히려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기 이평선도 깨버렸기 때문에 역추세를 탈 가능성도 높아졌습니다. 기업은 좋고 사업의 내용도 좋은데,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시장 특성을 보라는 거죠. 제가 지금까지 HLB 앞에 브리핑 드린 거는 HLB라는 기업 자체의 사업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린 거고 기업 스토리인 거잖아요. 여러분들 기업의 관점과 주식에 대한 관점은 구분해서 보셔야 됩니다. 이거 좀 다른 거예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자, 아무튼 HLB 기준으로 했을 때는 기업 관점에서는 지금 좋아요. 오히려 좋습니다. 오히려 너무 좋고, 근데 이제 주식 관점에서도 사실은 좋은 건 맞지만 거기서 추가적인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그 리스크 첫 번째 공매도 거래 재개는 공매도가 거래가 재개됐다라는 것만으로는 일단 리스크가 되진 않아요. 근데 HLB가 지금 55,900원이지만 공매도로 인해서 오히려 추가적으로 좀 더 하락이 나온다. 너무 thank you인 거예요. 오히려 더 싸게 살 수 있기 때문에 4월 중에 공매도로 인해서 좀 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 그리고 패시브라든지 150 선물 매매를 통해서 매도가 나온다. 이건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맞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공매도 관련된 내용은요, 악재가 아니다. 이거는 우리가 호재로 좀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리고 싶고, 두 번째로는 또 뭐예요? 지금 녹화 시간 4월 2일이잖아요. 오늘 우리나라 시간 밤이면은 이제 미국이 4월 2일 되고 우리나라 내일 4월 3일 넘어갈 때 트럼프가 이제 발표하죠. 상호관세 관련된 이야기. 근데 최근에 미국에서도 관세 관련된 이슈가 계속 나올 때마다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유틸리티 이쪽이 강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그나마 좀 버텼거든요. 물론 HLB나 알테오젠은 그나마 작게라도 있었던 악재거리들 두드려 맞을 것들은 다 맞기는 맞았지만, 아무튼 그래서 상호관세 이거는 지금 시장이 극단적인 상황들을 대부분 다 반영했어요. 우리 최근 한 1, 2주 동안에. 그래서 또 예상하지 못할 새로운 악재가 나오거나 새로운 충격이 또 가해진다면 시장은 일시적으로 더 출렁일 수는 있습니다. 근데 제약바이오가 상호관세 때문에 우선적으로 두드려 맞을 가능성은 일단 낮아요. 근데 시장에 대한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많이 다운될 것이고 외국인들의 자금이 전체적으로 바스켓으로 그냥 매도를 때려버리면 약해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거는 직접적인 영향보다는 약간의 간접적인 영향으로 HLB 시세를 좀 흔들 수는 있다. 어쨌든 가격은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 제가 요거 한번 따로 내용을 좀 컨텐츠로 해서 다뤄드릴 건데, 중국이 대만을 지금 치려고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중국이 대만을 침공한다라는 내용이 사실 몇 년 전부터 있었는데 뉴스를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어제 기준으로 일본의 남서부 지역이 있죠. 일본이 이렇게 있으면 이쪽 대만하고 가까운 쪽 위쪽으로 대피시키고 있대요. 관광객들이나 주민들을. 그리고 지금 중국 대륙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대만이 있죠. 대만 해협 있잖아요. 여기 이 대만 해협으로 우리가 무역 교류가 굉장히 많아요. 우리 대한민국 여기 있으면은 여기를 많이 왔다 갔다 해요. 근데 여기서 전쟁이 일어난다, 침공이 일어난다. 그럼 어떻게 돼요? 우린 이렇게 우회적으로 돌아가야 돼요. 이렇게 돌아가는 시간이 몇 시간 더 걸리냐? 배 타고 36시간이 더 걸린다라고 합니다. 하루 반나절이 더 걸려요. 그럼 어떻게?
운임비가 더 들어가, 기름값 더 들어가, 운임비가 올라가면 수입 물가 올라가, 수출 물가 다 올라가. 그렇죠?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엄청난 손실인데 중국이 대만을 침공을 해서 우리가 이 대만 해협을 이용할 수 없게 되면 하루에 우리가 손해를 보는 규모가 경제적 손실이 1.4조라고 합니다. 하루에 1조 4천억씩 국가 경제적으로 손실을 계속 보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리고 또 하나 문제가 뭐냐면 중국이 대만을 침공을 합니다. 침공할 때 어떻게 하냐면 몇 시간 안에 그냥 끝내버린다라고 해요. 그래서 12개 지역의 주변 포지션에다가 딱 이렇게 구축을 해놓고서 한 방에 침공을 해가지고 그냥 몰락시켜버릴 시나리오를 지금 중국이 짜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근처에 있는 미국의 동맹인 일본이 뛰어들겠죠? 미국 당연히 참여하겠죠? 대한민국 어떻게 해야 돼요? 가야 돼요. 이렇게 해서 도와야 됩니다. 동맹국이기 때문에. 근데 대한민국도 이제 나름 세요. 꽤 세죠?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돼? 북한이 우리나라를 또 건드리는 거야. 왜? 한국을 묶어두려고. 그럼 일본하고 미국만 여기에 이제 뛰어들겠죠. 그럼 중국 입장에서는 하나, 둘, 셋, 대만 포함해서 4대1로 맞짱 떠야 되는 거를 그나마 센 한국을 좀 배제시켜 놓고 일본, 대만, 미국 이렇게 3대1로 뜨게 되는 거죠. 하나라도 줄여놔야 될 거 아니야. 그거를 북한을 통해서 이제 한국을 묶어놓으려고 한다라는 이런 시나리오가 있고요. 실제로 중국 쪽에서 보안 첩보 관련된 유출된 정보를 좀 듣는 뭐 그런 데가 있었어요. 제가 거기서 2년 전에 뭐 들은 내용인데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이 지금 시장에 많이 알려져 가고 있고, 실제로 지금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려고 내부적으로는 굉장히 또 속도를 내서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결국에 이 대만 해협이라는 게 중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거슬리거든요. 여기를 사용을 하려면 혹은 이만큼을 사용을 하려면 대만과 미국의 승인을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중국은 그렇게 미국에 납작 엎드려서 하고 싶지가 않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걸 먹어버리면 이만큼의 해안 영역을 중국이 이제 주도권을 갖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눈에 까신 거지 계속. 근데 미국 입장에서는 또 중요한 게 뭐예요? 반도체. 대만은 TSMC가 사실 전부잖아요. 미국의 주요 빅테크 기업들이 모두 다 TSMC로부터 반도체를 공급받고 있기 때문에 첨단 기술에 대해서는 TSMC가 미국의 심장 같은 역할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거 건드리면 작살 나는 거죠. 근데 이게 만약에 진짜 실제로 중국이 침공을 하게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나요? 3차 대전 가는 거예요. 실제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난다고 우리가 생각하고 있었어요? 전쟁 날 것 같대, 칠 것 같대 했는데 에이 무슨 21세기에 전쟁이요 이랬는데 어떻게 돼요? 지금 몇 년째 진행되고 있죠. 이스라엘, 하마스 뭐 등등 전 세계적으로 뭐 난립니다. 그러니까 분위기가 그렇게 몰려올 때 그냥 지들도 해야 사실 눈총을 덜 맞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어쨌든 우리나라 대참사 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거 가장 큰 변수예요, 진짜로. 무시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혹시나 중국이 대만을 뭔가 건드렸다, 저는 그런 상황이 생기면 갖고 있는 주식 싹 다 시장가로 다 매도 때려버리고 이제 대체거래 되잖아요. 인버스 사야 되는 거예요. 인버스나 달러 사두면 됩니다, 여러분들. 바로 바꾸셔야 돼요. 내 손해가 얼마나 적잖이 계산할 시간도 없어요. 바로 다 때려 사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아무튼 이런 것도 당장의 변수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그렇게 별로 깊게 생각을 안 하지. 무슨 전쟁이야. 뭐 전쟁이 또 나겠냐. 미국이 가만히 있겠냐. 근데 주식시장은 뭐야? 작은 도발이라도 하면 야 이거 시작됐다, 난리 났다, 큰일 났다 그래버린다고. 그러니까 그거 자체가 변수라고요. 이해가 되십니까?
자, 아무튼 오늘 영상이 좀 많이 길어졌는데 여기까지 제 영상을 잘 들어주셨다 하시는 분들은요, 그만큼 김 대표를 많이 신뢰하고 계신 분이고, 그만큼 김 대표의 의견을 많이 들어주시는 분이시고, 그만큼 HLB에 진심이신 분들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중간에 영상을 끄신 분들은 상관없어요. 뭐 각자의 선택이니까. 자, 제가 또 그냥 넘어갈 수가 없겠죠. 그래서 또 하나 준비했습니다. 제 생각은 그래요. HLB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처럼 3차 CRL을 받을 확률은 4% 내외이기 때문에 승인 확률이 몇 프로? 96%다. 매우 높다. 근데 중요한 거는 좀 전에 말씀드린 그 여러 가지 리스크를 호재로 인식해서 우리가 기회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도 올 것 같고요. 아예 대놓고 악재가 될 수 있는, 그 다음에 블랙스완급, 예상하지 못한 엄청난 대규모 악재들, 블랙스완급의 악재들도 있을 수가 있고요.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이거를 어떻게 잘 활용을 하느냐, 이거는 대응 전략에 대한 영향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다시 정리해드리자면 결론은 여러분들 이번에 승인 확률이 높은 건 맞지만 엄청나게 시장을 흔들 수 있는 위협이 있는 악재거리들이 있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이행하셔야 된다. 그냥 승인 난다고 하니까 대충 사서 묻어주자, 그런 식으로 돈 벌기에는 힘들어요. 평소에도 힘들지만 더 힘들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버틴다고 승자가 되는 그런 시나리오는 안 됩니다. 없어요. 관리와 대응의 영역으로 승부가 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하한가에서 손절 대응하신 분도 다시 한번 그 이상으로 복구할 수 있는 기회가 저는 또 왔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추후에 저도 뭐 영업적인 멘트들을 여러분들께 하겠죠. 저도 장사하는 사람이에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제가 뭐 불필요한 상품을 판매하는 사람입니까? 사기를 치는 사람이에요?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의 수익을 내드리기 위해서 투자를 받는 사람인 겁니다. 그렇죠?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저에게 뭐 3개월에 한 200만 원 정도를 지불을 하셨어. 그러면 저는 그 3개월 동안 여러분들에게 200만 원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 드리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의 거래는 깔끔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제가 에너지를 쏟고 가서 좋은 정보들을 들어오고 제도권에 가서 의견들도 들어보고 큰 손들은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들어보고 리스크를 계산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최고의 솔루션을 드리고 있는데, 수개월 동안 매달 제가 무료로 뭔가를 드리려고 열심히 많이 노력을 했는데 저를 그냥 단순한 방송 유튜버로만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이번에 생각을 좀 바꾸셔야 됩니다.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요. 저는 지금도 500명 이상의 고객들에게 자산을 키워드리고 있는 전문가고요. 증권 전문가입니다. 그런 분들하고 정직하고 원칙적인 계약을 맺고서 수익을 책임지고 내어드린다라는 건데 이게 뭐가 잘못된 거고 이 영업을 왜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HLB를 수익을 잘 내고 정규반에 오시든 추후에 제가 대놓고 영업을 하든 그건 어쨌든 나중 문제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의 이 애증 HLB 역사를 쓸 그 순간이 진짜 왔기 때문에 이것만큼은 우리가 제대로 한번 일단 뭔가라도 좀 해보자라는 거죠. 아시겠죠? 그리고 뭐 돈 많이 버시면 정규반에 와주시면 감사하고, 뭐 미리 오시면 더 감사한 거고, 저는 오히려 더 디테일하게 제가 컨트롤 해드릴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같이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내용 한번 살펴보시고요. 어쨌든 HLB를 제가 그냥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집중관리 솔루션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전략서를 보내드리다가 또 멈춘 이유는요, 너무 빨리 변하잖아요. 시세가 너무 빠르게 변하니까 내가 오늘자 기준으로 작성해드리고 말씀드린 view가 괜히 여러분들의 투자 판단을 해칠까봐 걱정입니다. 그래서 한 500명 정도 보내드리고 못 보내드렸어요. 근데 이거는 아예 그냥 대놓고 제가 최근에 뭐 문자를 보내드렸던 것처럼 그런 식으로 해드리든 뭐가 됐든 여러분들의 동의 없이 임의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릴 수 없기 때문에 HLB 제대로 한번 관리받아보고 싶다, HLB 제대로 한번 수익 내보고 싶다, 혹은 나도 이번 승인을 제대로 좀 한번 공략해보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요, 현재 보고 계신 영상 아시죠? 고정 댓글에 네이버 링크를 클릭해서 설문 한 번씩 참여해 주시고요. 이거는 또 다른 거기 때문에 그동안에 참여하셨던 분들도 새롭게 참여를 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HLB 어느 정도의 단가로 보유하고 계신지도 함께 체크를 해주시면 제가 또 피드백 드리는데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 단가에 따라 또 차이는 있을 수 있으니까 다른 거 안 물어보잖아요. 수량 안 물어보잖아. 그냥 평단이 어느 정도 되느냐, 어느 구간이냐, 이것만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아무튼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매사에 중요한 순간이지만 이번만큼은 확률적으로, 통계적으로 정말 중요한 시점이 왔습니다. 같이 한번 미친 역사를 써보자고요. 아시겠죠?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딱 이런 거 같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수익 잘 내드리는 거, 그쵸? 그 일만 제가 지금 6, 7년째 하고 있는 거고, 그렇게 누적으로 제 손을 거쳐간 고객이 7,700명이 넘습니다, 여러분들. 한 번이라도 저에게 정규반에 결제를 해서 이용하신 분들이 누적으로 6년 동안 7,700명이 넘어요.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믿고 충분히 신뢰하시고 김 대표의 도움을 좀 받으시고, 그리고 앞으로도 자산을 좀 더 효율적으로 정직하게 굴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현재 보고 계신 영상 고정 댓글에 네이버 링크 클릭하셔서 HLB 집중 솔루션 도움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